귀신 쫓는 원리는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왜 어렵냐면 되도록이면 안 시키고 싶은 게 축사예요. 사실상. 왜 그러냐면 개인 관리가 안 되면 다 무너져요. 그러니까 이건 기본적으로 1시간 동안 성실하게 매일매일 기도하는 사람 아니면 안 해야 돼. 왜냐면 공격을 당하니까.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치유 사역이나 이런 거 좀 옮겨 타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아프니까 자기가 또 기도하면 돼. 근데 축사는 자기한테 들어온 영을 쫓아낼 수 있으면 좋은데 이걸 한번 넘어가고 또 피곤하다고 또 넘어가고 아 좀 컨디션 안 좋다고 또 넘어가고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어느새 들어와 자기 안에. 그럼 어느 부분이 또 막힌다고요. 그러니까 피곤해도 기도하고 내가 뭐 컨디션 안 좋아도 기도하고 이렇게 좀 이겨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악한 영들은 절대 우리한테 좋게 안 하기 때문에 뭔가 막아버려요. 뭔가를. 아시겠죠? 그러니까 <laughs> 아무튼 축사 사역은 너무너무 중요한 사역이에요. 저도 이 악한 영이 떠나면서 몸이 치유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풀어내는 사역들이 아주 많잖아요. 그러니까 인생을 훨씬 확장하고 하나님 나라 키워내기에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결정적으로. 근데 우리 아내도 어둠의 영이 떠나서 몸이 고질적인 것들이 좀 영이 떠나니까 기대가 되잖아요. 일단 기대가 되죠. 뭔가 하나님께서 이제 쓰시려고 하시는구나. 이게 기대가 되고, 또 어떤 사람은 꼭 건강이 아니더라도요, 고질적으로 자기를 무너뜨리는 마음의 병이 있어요. 뭐 낙심이나 또 이렇게 혈기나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런 것도 쫓아내서 끊어내고 나면 그 다음부터 그것 때문에 막혔던 일들이 잘 풀려요. 아멘이시죠? 게으름도 영인 거 아시죠? 여러분 이게 뭐 아무튼 성실한 사역자들이나 뭐 성부들 게으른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게으른 거 쫓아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아무튼 잘 싸워 이겨야 되는데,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그 사람의 인생과 사명을 막는 어둠의 영들을 쫓아내 줘야 되는데, 문제는 이 영들이 쫓을 때 분명히 영적 전쟁이 있게 된다. 그러니까 나한테 피해를 준다. 근데 피해를 안 받고 좀 잘 보호하면서 하는 방법도 있겠지요? 예, 있겠지요? 네네. 뭐 박혁 전도자가 자기는 그런 피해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다고 얘기해요. 그런 얘기를. 근데 그거는 그가 쉬지 않고 기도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기도를 쉬면 공격을 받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영들은 실제로 공격을 한다고요. 왜냐하면 두려움을 확 주잖아요. 그 두려움에 두려워 버리면 들어와요. 두려워 버리면. 그러니까 질병에 대해서도 내가 그 질병 때문에 두려워하면 거기에 눌려요. 어떤 사업이든 상황이든 거기에 두려워 버리면 거기에 눌려요. 빚 때문에 두렵다. 이미 눌려 있는 거예요. 맘몬한테.
그런 상황 때문에 눌리는 거예요. 계속. 가난이 두렵다. 이미 맘몬한테 눌린 거예요. 그걸 뚫어내야지 이기고. 그러니까 영적으로 이미 이겨서 가난도 두렵지 않고 부채도 두렵지 않은 상태가 돼야 그걸 이기고 해결할 수 있게 되는데, 그게 두려움으로 눌려 있으면 이미 영에 내가 싸워서 눌린 것이다. 또 자신 안에 있는 열등감, 그것 때문에 힘들다. 이미 눌려 있는 거. 그것 때문에 유업이 안 풀어지고, 시기 질투에 내가 이것 때문에 못 살겠다. 그것 때문에 유업이 안 풀어져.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아무튼 싸워서 이겨야 돼요. 자기 안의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지체들도 그런 영역들이 있을 테니까 싸워 이기는 게 중요하다. 근데 여러 번 계속 또 반복하지만 한번 싸워 이긴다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고 얘네들이 분명히 공격을 하기 때문에 내가 계속 기도하면서 나를 지키고 있는 게 더 중요하다. 이게 아멘이십니까? 저는 어떻게 그 사역을 계속했냐? 사역을 계속했기 때문에 가능했어요. 계속 사역을 하고 있으니까 사역을 위해서 준비기도 하죠. 또 사역을 위해서 막 내가 먼저 불을 받아야 되죠. 이걸 하다 보니까 영이 붙었다 하더라도 불을 받아야 된다는 이 사역적 필요가 있으니까 또 쫓아내고 또 쫓아내고 불 받고 이 사역이 반복해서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사역을 할 때는 사역의 기회가 오히려 아주 많지 않기 때문에 위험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늘상 예배를 인도해야 되는 사람은 그것 때문에 계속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지 않는 경우면 내가 만약 이번 주에 뭐 금요일 날 토요일 날 누가 좀 영이 묶인 사람이 왔어요. 그럼 기도해 줬어. 그 사람은 자유로워졌어. 근데 같이 기도해 준 누군가는 눌려 있어. 누군가는 묶여 있고. 근데 그가 또 그 다음 날 또 사역을 해야 돼. 그럼 막 기도하고 또 자기를 준비할 거 아니에요? 물론 준비도 안 하고 막 기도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막 준비하느라고 자기를 또 충만하게 해야 돼. 그러니까 어둠의 영을 쫓아내요, 스스로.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 사역을 한다 그러면 일주일 동안 눌려 있다가 또 사역해야 되니까 막 자기 기도해가지고 자기를 충만하게 만드는데 이게 안 돼버려. 이제 일주일 동안 눌려 있으면 이게 잘 안 된다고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먼저 이게 잘 준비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 사역, 축사 사역은. 축사 사역은 그게 어려운 거예요. 뭐 귀신이 심하게 드러난다 하면 드러나라 해요. 뭐 그러다 힘 빠지겠지. 이거 버티면 되는데 문제는 하고 나서가 문제예요. 하고 나서가. 제가 제 안에 든 영도 해외 선교를 막는 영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디 나가서 뭐 들어왔겠지. 근데 들어와서 제가 그 부분을 충분히 청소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머물렀겠죠. 그러니까 사역을 갔다 와서 뭐 지쳐가지고 그냥 쉬었던지 나를 관리를 안 했던지 이래서 들어오고 이게 몇 년간 저를 이렇게 숨어 있었던 거예요. 숨어 있어. 그러니까 이게 뒤에 이걸 정화시키는 작업이 필요하고, 또 하나는 저 같은 경우는 저를 누가 사역해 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살피고 찾고 뭐 이걸 해줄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서로 서로가 좀 사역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있으니까 꼭 축사 사역을 하고 난 다음에는 그 뒤에 내 영이 잘 뚫려 있는지를 점검을 해야 돼. 근데 영이 안 뚫린 사람은 잘 뚫렸는지를 모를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영을 뚫으라고 일단 이 기도의 통로를 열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안 열린 사람은 사역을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왜냐하면 이게 귀신, 이게 어둠의 영이 묶여있든 어쩌든 이 정도는 됐으니까 이러고 만다니까요. 근데 자기가 영이 기도의 문이 열려있는 상태를 자기가 늘 갖고 있어야 된다고요. 아시겠죠? 자, 자기 마음에 미워하는 사람, 원망하는 사람 없죠? 예, 뭐 싫어하는 사람, 꼴보기 싫은 사람 없고, 또 재수 없는 사람은 없고, 막 은혜를 안 끼치고 싶어 이 인간한테는 막 그런 마음 있으면 안 됩니다. 어떻게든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야겠다. 오케이. 어떻게든 내가 성장해서 이들을 섬겨야겠다. 오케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막 키워주셔가지고 이들에게 큰 어떤 은혜의 그늘을 좀 마련해야겠다. 다 그런 마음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생명을 버리는 마음이 주님의 마음이에요. 그 마음을 품고 있는 것이 우리에게 복된 마음이고, 아멘. 그 마음을 갖고 있어야 시험이 안 든다고요. 그러니까 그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진짜 복된 거예요. 할렐루야. 능력 싸움 하지 말고, 누가 더 능력이 크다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유치해요 그거 하지 말고. 아멘. 네. 자, 축사사역, 아니 근데 아무튼 제가 계속 걱정해. 그거 기도를 좀 뚫어내는 게 중요하다는 거. 이거를 안 한 상태에서 축사사역 배워봐야 필요가 없는데. 자, 아무튼 자, 축사사역의 핵심을 알려줄게요. 그 축사사역은 막 앞에서 전체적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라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 축사가 일어나는 때가 있어요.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집회를 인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어둠의 영을 쫓아내려고 하시는구나, 이거에 감을 잡는 게 중요해요. 일단은. 아무튼 영이 드러나는 게 중요한데, 누군가는 그 축사의 은사나 기름 부음을 좀 받아야 되는데, 또 물론 안 받아도 됩니다. 안 받아도 어떤 사람 이제 어떤 경우에 나타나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나타나긴 해요. 근데 그 은사나 능력을 좀 받으면 더 잘 드러나는 거죠. 저 잘. 크게 한번 다른 사람 사역자가 쫓아내줄 수 있는데, 얘네들은 계속 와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자신이 계속 쫓아낼 수 있는 상태가 돼야 완전히 해결하는 거예요. 그게 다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둠의 영은 쫓아내도 또 와요. 근데 우리가 정체를 알았고 쫓아내는 방법과 능력이 있으면 쫓아내면 되니까. 아시겠죠? 그런 형태로 해결이 돼요. 그러니까 다른 지체들한테도 왜 사역을 해줄 때도 이걸 알려줘야 돼. 쫓아내주고 끝나는 게 아니고 쫓아졌다가 또 병도 나았다가 다시 찾아온다니까요. 그럼 자신이 믿음을 계속 고백하게 하는 거, 또 계속 좀 대적하게 하는 거, 이걸 좀 훈련시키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런 경험이 있던 사람들은 그런 능력이 거의 올 가능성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영이 드러났다. 그러니까 우리 어떤 책에 보면 영이 어느 정도 들렸냐, 그러니까 귀신에 들린 정도가 1부터 10까지다 이렇게 했을 때 10 정도 최고로 들리면 어떨까요? 최고로 들리면 안 드러나요.
그게 바리새인들. 이게 안 드러나. 완전히 귀신의 생각과 그 귀신 생각이 내 생각이야. 딱 합치되어 있어. 그럼 안 드러납니다. 그냥 바로 지옥행. 1부터 한 10까지, 1부터 10까지 있으면 5 정도만 돼도요. 한 중간 정도만 돼도 이게 불러내면 몸이 굳어요. 5 정도만 돼도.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어디가 결리거나 좀 뭐 피곤하거나 좀 어디 좀 이렇게 아 쑤신다 이 정도는 한 2, 3 정도밖에 안 돼. 또 그냥 생각으로만 오는 경우는 한 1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영을 불렀을 때 생각만 딱 스치거든요. 그럼 이미 많이 약해져서 생각으로만 아, 이 영이 어떤 영이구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또 몸에 뭔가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이게 2, 3 뭐 이런 거고 5 정도 되면 이제 몸이 굳어요. 몸이 굳고 이렇게 나타나. 그리고 이제 한 7, 8 정도 되면 진짜 진짜 난리입니다. 진짜 난리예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대부분 예수님을 한 번도 안 만나봤거나 그 영들도 예수님을 안 만난 영들이 있어요. 그러다 개긴다니까. 그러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딱 한번 하면 아, 이거 장난 아니구나 하고 그제 깨닫고 이제 깨갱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뭐 박혁 종교사 영상 보면 심하게 드러난 사람도 있죠. 그들이 한 7, 8 이렇게 들려 있는 건데 그런 사역을 안 받아봐서 그래요. 그 영들이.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격하게 반응이 많이 일어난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실상 우리 교회 안에서는 보기 어렵고, 뭐 보여주실 분 있나? 그 미국의 그 안 좋은 영화 있죠. 뭐 그 귀신 나온 영화 뭐 그런 거 한 세 편 정도 눈 뜨고 보고 계시면 <laughs> 잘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 그리고 쫓아내면 이제 왜 막 이러는가 몰라. 그 영화 때문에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 엄청 많아요. 아바타 때문에 귀신 들린 사람도 너무 많고. 그게 메시지니, 영적인 메시지니까. 아바타 봤다가 귀신 들린 사람 되게 많아요. 자살한 사람도 꽤 있고. 그 영화가 거의 약간 저주가 걸려 있어요. 아, 못 들으셨어요? 기사도 많이 나오고 그랬는데. 옛날에 그 또 이렇게 척키하고 또 이렇게 뒤로 이렇게 다니는 애 있잖아. 뭐 그런 거. 와, 그것 때문에 미국의 아이들이 거의 귀신 들려가지고 그때부터 미국의 심리학이 엄청 발달했는데 심리학자들이 해결을 못하고 애들만 다 귀신 들렸어. 그 영화 때문에. 그 영화 나오고. 난 지금 내가 봐도 무서워. 오멘 보셨어요? 오멘? 그런 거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에요. 그런 거 영상 자체를 안 봐야 되는데 그런 영상을 만들어낸다는 게 애진간이 들려갖고 만들겠어 그거를? 보기도 싫은데? 그잖아요. 그 만드는 사람들이 애진간이 그 영이 들려야 그런 걸 만들어내지. 그러니까 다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아무튼 그래서 항상 영화 보실 때도 항상 예수님의 보혈로 나를 덮고 이러고 봐야지. 안 그러면 보고 나서 딱 기도문이 막혀 있어.
네, 그렇게 돼요 실제로. 그러니까 세상 문화는 아무튼 좋은 건 하나도 없다 생각하시고, 아무튼 영이 드러나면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영이 딱 드러났어요. 그 다음 뭐 하라고요? 그 다음에 하는 게 영이 드러나면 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라. 그건 하죠. 계속 그것만 하면 돼. 근데 이제 빨리 보내려면, 조용히 빨리 내보내려면 그 영의
이름 정체.
정체를 드러내는 게 중요하다. 그 영의 정체를 드러내는 게 제일 중요하다. 왜냐하면 악한 영들은 자기를 감추거나 아니면 자기를 굉장히 무섭게 포장하는 거예요. 아무리 강력한 귀신이라도 그 예수님 유혹했던 그 마귀 있잖아요. 걔보다 세나요? 마귀보다 약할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마귀를 이기는 방법을 다 알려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원리를 쓰면 돼요. 아무리 대단하고 막 지옥의 영이 막 무섭다더라. 무서우면 지가 얼마나 무서울 건데. 뭐 마귀보다 무섭나? 그러니까 주님 이미 다 이겼으니까 그 영이 막 무섭게 굉장히 막 공포스럽게 온다 하더라도 그거를 좀 이렇게 그냥 덤덤하게 받을 필요가 있고. 아멘이시죠? 네. 그리고 그 영을 드러내야 되는데 드러나고 나서 영의 정체를 밝히는 게 중요해요. 어떻게 밝힌다 그랬죠?
어디에 있는 영?
네, 어디에 있는 영 나와. 또
하느님.
기도를 하다 보면 이 영이 우리도 생각이 들어요. 아, 어떤 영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생각이. 네네네. 느낌이, 생각이, 그러니까 느낌이 아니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 생각을 잘 잡아야 돼. 아주 확실하게 오지 않아요. 어떤 영의 소통같이 이게 막 스쳐서 이렇게 스쳐 지나가요. 그것을 근데 믿어야 돼. 그걸 믿어야 돼요. 그러면 이게 진짜 맞을까? 이런 생각이 꼭 들어. 사역하는 사람들은 이게 맞을까? 뭐 안 맞으면 어때요?
나가기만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해야 돼. 이게 맞을까? 이 생각에 빠지게 만드는 게 또 어두운 역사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우울인가? 이게 정확하게 어떤 자기 정죄인가? 열등감인가? 정확하게 안 맞으면 비슷한 거 때로 불러요. 뭐 안 맞는다고 뭐 큰일 나나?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안 맞아도 일단은 불러내서 이게 하나 걸리면 근다고 뭐 이렇게 1번부터 한 30개 써놓고 다 부르고 <laughs> 이렇게 하면 <laughs> 믿음이 없어 보이니까 <laughs> 그렇게 하지 말고 <laughs> 뭔가 기도하다 생각이 나면 아, 불러 그냥. 무슨 영, 또 어렸을 때 들어온 것 같아. 그럼 어렸을 때 들어온 영, 또 몇 살에 들어온 것 같아. 몇 살에 들어온 영 하고 불러요. 그럼 확인해봐. 몇 살 때 무슨 일이 있었냐고. 그러면 자기 모르겠대. 당신은 몰라도 그때 그 일이 있었을 거예요. 하고 또 기도해.
뭐 아니면 어때? 근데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그 생각이 오는 걸 웬만하면 믿어야 돼요. 예, 웬만하면 믿어야 돼. 아주 아주 간혹 가다가 주께서 아주 정확하게 모든 걸 다 보여줄 때도 있어요. 그럼 뭐 아주 수월하죠. 그런데 대부분은 영적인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영적인 생각이 오갈 때. 근데 사역자들 대부분 성도님들은 그 스쳐가는 생각이 이게 맞나 이 생각하다 사역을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예언이 풀어지고 축사가 풀어진 이유는 그 생각을 믿기로 했기 때문이에요. 내가 이렇게 스치듯이 오는 생각들을 그냥 그대로 믿자. 그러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각을 내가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왔으니까 뭔가 영적인 작용이 일어난 거잖아요. 그렇게 믿는 거라고요. 원리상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자꾸 얘기하면 진리가 강화되고, 또 악한 영도요, 그 영이 계속 그 얘기를 하면 영이 활동하면 걔가 강화돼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막아버리는 게 나아요. 조용하고 잠잠히 떠나라, 이게 나아요. 그러니까 보통 다른 경우는 뭐 하나님의 아들이야, 막 우리를 죽이려고 해서 막 지가 소리 지르잖아요. 그러니까 잠잠하고 떠나라 이러잖아요. 대꾸를 안 해주고. 근데 군대 귀신 같은 경우만 네 이름이 뭐냐 물어보시고, 내 군대입니다. 정체를 드러내려고 귀신에게 물어본 경우는 있었는데, 그게 있었는데 웬만하면 대화 안 하시는 게 낫죠. 근데 그러니까 보통 축사사역 10년 정도 한 분들은 귀신하고 얘기해서 정보를 알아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귀신은 바른 얘기 해줄까요? 아니, 걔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락교회 귀신들은 전부 친척 귀신이라고요. 너 누구야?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럼 그 교회만 가면 귀신들이 다 친척이라 그래요. 혹시 궁금하시면 성락교회 그 신도림역 앞에 지금도 그 멀티비전 틀어놓고 성락교회 그 전도하거든요. 그러면 그 귀신 쫓는 것만 계속 틀어줘요. 귀신 쫓는 것만. 그럼 너 누구야? 그러면 전부 다 할아버지다, 증조 할아버지다, 또 뭐 삼촌이다, 뭐 매촌이다, 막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귀신한테 물어봤잖아요. 그럼 얘기를 해줬잖아. 근데 얘가 틀리게 알려주잖아요. 왜 틀리게 알려준다고요? 우리의 잘못된 신학 때문에. 우리 거기는 신학이 귀신은 전부 다 친척 귀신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려준다고요. 그러니까 우린 그렇게 믿잖아 또. 그러니까 귀신이 하는 말들은 어쩌든지 안 믿어야 돼. 아시겠죠? 그냥 성령님께 물어보세요. 어떤 생각이 왔을 때 이게 맞습니까? 하고 주님께 물어보고, 뭐 대답 안 하시면 기다리고, 이렇게 하면 성령님과 계속 같이 물어보고 대화하면서 사역을 하는 게 원칙이지, 귀신하고 대화하는 건 원칙은 아니다. 근데 아마 그 군대 귀신 같은 경우는 어떤 다른 이유 때문에 주께서 그를 드러내신 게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축사사역의 핵심은 뭐다?
정체를 드러내는 것이다. 근데 어떤 은사가 있는 사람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이 어둠의 영들아 나와라 하고 명령하면 그런 영들이 나올 때가 있다. 나오는데 나왔을 때 이제 정체를 밝혀서 쫓아낸다. 자, 원리는 이거예요. 그래서 축사사역 하는 사람들이 보면 앞에서 예수 이름으로 나올지어다 나올지어다 하면 그 자리에서 귀신이 다 떠나던가요? 아니면 그때 막 이게 발현이 되던가요? 그때 발현이 돼. 그래서 막 토하기도 하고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나오고 나면 그때 다 완전히 처리하는 이런 형태로 되는 건데, 집회만 봐서 그래요. 집회만 봐서. 집회 때는 어쩔 수 없이 한 소수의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을 이제 상대로 대상 사역을 하니까 그렇게 격하더라도 또 비인격적이더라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죠? 근데 축사사역이나 치유사역은 그냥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 교회에 주신 능력이기 때문에 꼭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 힐링룸이나 이럴 때 세네 명에 한 명을 놓고 기도하잖아요. 얼마 좋아요 이게. 세네 명에 한 명을 놓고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충분히 설명해주고 해주고, 그리고 이제 기도했는데 어둠의 영이 드러났다. 그럼 이 사람이 뭔가 이렇게 몸이 뻐근하거나 힘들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럼 설명을 해줘야 돼. 어디가 힘들다 이러면 아 이게 좀 영이 드러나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하고 그냥 쫓아내주고, 그러니까 설명을 해주면서, 안 그러면 자기가 좀 불안해할 수 있거든요. 여기 왔더니 막 몸이 이상해지고 있어 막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예. 그럴 수 있으니까 설명해주면서 사역해주고 이런 형태로 하는 게 훨씬 인격적이다. 아멘이십니까?